자, 상이 뜨면서 그 장군의 그 좀 더 효율적인 수가 없을까 보고 있고요.
10초 남았습니다.
이 마보다 어때요? 자, 상이 뜨면서 장군의, 자, 느낌상 그 상대 마가, 자, 포 앞으로 이런 그 느낌이 쓰긴 한데, 예, 그 느낌 알아요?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상이 뜨고 장군의 그 역장군이 나옵니다. 그 역장군이 나오죠. 그 나중에, 자, 상대 궁이에요. 궁을 그 돌리는 수 이제 고려할 때 그 상이 한번 뜨고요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상이 있고 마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런 자리 좀 보고 있고요. 장군은 자, 외길. 자, 또 하나 차포타 장군의 강력한 변화수 보고 있고요. 아, 여기에 자, 그 느낌상 그 장군인데 이거는 그 마가 그 빠지는 그 느낌인데, 자, 강력한 레프트 한 방에, 자, 포는요, 자, 케오죠.
10초 남았습니다.
일선 장군의 케오예요. 자, 그 연장군 그 욕심을 좀 내고 있는데, 아, 그 만가요? 자, 만은 어때요? 자, 포를 살포시 넘다? 이런 그 느낌이 그 쓰는데? 아니, 이런 그 느낌 뭐지? 자, 우리 포를 그 살포시 이런 그 느낌 뭐야? 자, 약간은 깜찍하게 깜찍하게 레프트 한 방에. 지금은요, 자, 깜찍한 한 수에 그 아마 포는 아니고요, 그 사가 되는데, 자, 거의 그렇게 형태가 됩니다. 예, 그 맞습니다. 자, 여기가 그 최선인가? 그 저는요, 자, 연장군을 보고 있죠. 그 연장군 그 외통수 보고 있는데, 자, 느낌적으로, 자, 마가 침투하면은, 자, 설마 그 차가 그 몸빵? 그 차가 이렇게 몸빵은 좀 심하지 않냐, 이거는. 그 사가 되죠? 아, 그 여기에? 아, 그렇다. 자, 장군의, 자, 궁이, 그 중앙자리에요.
10초 남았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자, 나이트 한 방에. 자, 그 중앙자리가 있네. 예. 아, 그 안 되나? 그 욕심인가? 아, 그 안 되네. 차를 걸면 이거 어찌 되는가? 우리 그 차는요? 야, 그 이수 그 도수면 어찌 됩니까? 그 나중에 그 마장치는 변화가 또 생기고요. 자, 상대가 그 약간 그 시간에 좀 쫓겼고요. 그 기회가 한번 그 있었는데, 아, 진짜 잡을 것이고, 예, 다른 거보다 그 상대 그 마죠. 그 마가 이런 자리에 그 빠지는 게 그 영, 아주 그 영, 그 맘에 그 들지가 않아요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일단 그 장군의 응수, 그 응수 한번 물어볼게요. 그 장군의. 자, 장군이 은근히 그 까다로웠습니다. 이거 그 장군이, 예, 자, 별거 아닌 것 같은데, 자, 은근히 까다로워요. 그게 아닌가? 아, 그게 아니에요. 장군의 그 살을 이렇게 받으면 뭐야? 그 답이 없는데? 자, 가만히 일단, 가만히. 그 살을 이렇게 닿는 한 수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아, 노타임 자신감 뭐야? 그 참을 수 없잖아. 자, 상대는 그 마지막 이거 한 방 그 보고 있죠? 그 마가 뜨면서 어떻게 좀 해보자. 그 한 방 노리고 있죠? 차를 이렇게 자극 주고, 그 일단 우리 차가 기본적으로 그 자극 받았을 때, 자, 강력한 나이트 한 방에 그룹기입니다.
10초 남았습니다.
이거 뭐야? 어? 그 데이터 우리 뭐야? 그 천궁의 묘수 갈절하는데? 그렇다면은, 자, 풀퍼 나이트 한 방에 효! 수고했습니다.